안녕하세요. 해남남자최광일입니다. 각성이 시작된 지 이제 지금 한 2주차 됐고, 잠은 자는 둥 마는 둥 하고 있습니다. 자는 둥 마는 둥 하고 있는데, 근데 지금 그것보다 내가 뭐 각성이야 뭐 1년에도 두세 번씩은 꼭 고비가 늘 오는 거라 괜찮은데, 뭐 내 몸뚱아리가 뭐 아프고 뭐 천식에 걸려서 계속 인젝션 맞고 그러는 건 괜찮은데, 그런 건 정말 괜찮아요. 내 몸뚱아리가 아픈 건 괜찮은데, 내가 오늘 좀 머리를 한 방 빵 맞은 사건이 있었어요. 머리를 한 방 빵 맞은 게 뭐냐면은, 어차피 잠이 안 들 거라, 어차피 잠이 안 들 거라 카페에서 이 유튜브 짤을 보는데, 가난한 사람을 사랑하는 사람은 죽을때 두려움이 없대요. 내가 그걸 보면서, 야, 지금 그 글귀를 책상 위에 올려놓고 그렇게 2평짜리 쪽방에서 신부 생활을 하고 계시는 분을 유튜브로 봤거든요. 내가 그걸 보면서 난 여태 뭐하고 살았지 그런 생각을 했어요. 난 지금 여태 뭐하고 살았지. 응? 그 신부님 생활 패턴을 보니까, 나랑 비슷하더라고요. 한 새벽 3시, 4시에 기상해서 기도하는 것까지는 나랑 똑같은데, 그 신부님은 새벽 3시, 4시에 일어나서 저처럼 돈에 대해서 공부를 하는 게 아니라 <laughs> 새벽 3시, 4시에 일어나서 기도한 다음에 한센병 환자들을 위해서 그렇게 일평생을 사셨더라고요. 내가 그걸 보면서 부자가 되려고 바라가는 내가 행복한지, 가난한 사람을 사랑하는 사람은 죽을때 두려움이 없다는 글귀 하나를 가지고 한센병 환자들을 위해서 그렇게 사시는 그 신부님이 행복한지, 내가 행복에 대한 정의가 지금 나름 딜레마에 빠졌어요. <laughs> 내가 그걸 보고 한 방 맞아가지고, 개인적으로 뭐 한 번씩 이렇게 수시로 천식도 오고 몸은 아파오고 <laughs> 그런 와중에도 술은 퍼먹고 있고 담배는 피고 있고, 그렇다고 해서 제가 방탕하게 생활하는 건 아니거든요. 근데 그 신부님을 보면서 내가 여태까지 뭐하고 살았지? <laughs> 나란 사람은 대체 뭐하는 인간이지? 내가 아무짝에 쓸모없는 사람인 것 같은 느낌이 많이 받았어요. 정말 나는 저는 종교가 불교지만 하나님이 있다 그러면은 하나님이 이 땅에 나를 내려놓으신 게 뭐 때문에 내려놓으셨지에 대해서 진심으로 고민해 봅니다. 진심으로 고민해 보고, 어차피 오늘도 잠은 못 잘 거거든요. 지금 각성이 <laughs> 이미 온 상태라 이 고비를 넘기려면은 최소한 2, 3주는 걸릴 거예요. 2, 3주는 걸릴 건데, 제가 왜 이렇게 2, 3주가 걸릴 거라고 확신을 하냐면은, 불치병 생활 20년 차입니다. 20년 차. 불치병 생활 20년 차고, 병이라는 게 한번 생기고 나면은 병이 사라지는 게 완치가 아니라 병을 가지고 사는 방법을 터득하는 게 완치거든요. 저는 병을 가지고 사는 방법을 아주 익숙할 정도로 노하우가 가득 차 있는 상태라, 내가 노하우가 많기 때문에 조현병 환우들을 위해서 영상 찍는 거거든요. 근데 그런 걸 떠나서, 나 지금 계속 그 글귀가 머릿속에 이렇게 맴돌아가지고, 응? 똑같은 말이지만 가난한 사람을 사랑할 수 있는 사람은 죽을때 두려움이 없다. <laughs> 난 대체 뭐하고 살았을까? 난 대체 뭐하고 살았을까? 악한 사람들을 상대로 쌈박질을 많이 했는데, 근데 악한 사람들이라 해도 그 사람들도 가난한 사람들인데, 내 눈에 약해 보인다고 난 가난한 사람들과 쌈박질을 하고 있구나. 그 사람은 가난한 사람들을 위해서 일평생 헌신하고 있는데 <laughs> 나는 가난한 사람들을 위해서 쌈박질을 하고 있어. 나는 가난한 사람들을 위해서 전쟁을 하고 있어. 내가 과연 전쟁을 하는 내가 행복한지, 가난한 사람을 사랑하면서 그렇게 한센병 환자들을 위해서 그렇게 신부생활하는 그분이 행복한지, 난 100번 1000번 생각해도 그분이 행복해 보이거든요. 과연 내가 이렇게 내가 꿈꿔오고 있는 이런 전쟁이라든가 이런 싸움이 과연 나를 진심으로 행복하게 하는 건가, 이런 생각을 진심으로 해봅니다. 진심으로 해보고 내가 좀 생각이 많이 달라지는 터닝 포인트가 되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어차피 뭐 누차 말하지만 각성이 도파민이 통제가 되려면은 한 최소한 2, 3주는 걸릴 거고, 2, 3주 동안에는 또 어쩔 수 없이 뭐 불가피하게 새벽에 잠이 깰 건데, 내가 새벽에 잠이 깨서 그 신부님과 같이 기도를 하면서, 그 신부님은 물론 하나님을 위한 기도지만 나는 부처님을 위한 기도고 그러지만 기도 방식은 다를지언정 나는 기도를 하면서 대체 무엇을 위해서 기도를 하는가, 내가 기도를 할 때 뭐 때문에 기도를 하는가에 대해서 진심으로 고민해 봅니다. 기도 자체의 이런 오라이전을 고민하는 거예요. 그래서 머리를 한번 빵 맞은 것 같습니다. 나는 그 신부님은 가난한 사람을 사랑하고 있는데 나는 가난한 사람들과 전쟁을 하고 있구나, 이걸 많이 느낍니다.
그래서 내가 뭐 때문에 쌈박질을 하고 있지라는 회의감도 들고 앞으로 좀 삶의 태도를 좀 달리 해야 되겠다는 생각을 많이 합니다. 그래서 나도 그 신부님처럼 100% 될 순 없어도 가난한 사람을 사랑하는 마음을 조금이라도 가지려는 기도를 하려고 합니다. 그래서 어차피 한 2, 3주간은 새벽에 눈이 떠질 건데 그때 눈 떠서 담배나 쪽쪽 빨고 그러지 말고 기도하면서 내 스스로 가난한 사람을 사랑할 수 있는 마음에 대해서 진심으로 기도하려고 합니다. 그래서 오늘은 그 글귀가 내 뇌리에 박혀가지고 나란 사람이 정말 아무짝에 쓸모없는 사람인 것처럼 느껴질 정도로 내 스스로가 초라해졌습니다. 내 스스로가 초라해졌고, 그래서 이왕 이렇게 각성이 온 김에 어차피 잠도 제대로 못 잘 거 기도를 하면서 가난한 사람을 사랑할 수 있는 마음에 대해서 끊임없이 되새기면서 기도를 하려고 합니다. 그래서 이게 이번 주 나의 화두입니다. 이번 주 나의 화두고, 뭐 여러분들 눈에는 보이지 않겠지만 저는 몸이 타들어가도 저는 이 일에 있어서는 프로입니다. 오히려 몸이 타들어가고 각성이 왔을 때 일은 더 열심히 합니다. 그래서 얼굴에 홍조가 올 정도로 이번 주도 정말 열심히 일하고 이제 주말에 쉽니다. 정말 열심히 일하고 주말에 쉬는데, 근데 이 일에 있어서는 난 늘 프로기 때문에 내 몸이 죽지 않는 한은 일을 할 겁니다. 일을 할 건데, 근데 진짜 진심으로 지금 이번 주 주말에는 가난한 사람을 사랑할 수 있는 마음이 생기기를 바라면서 기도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Bye, see you later.